안녕하세요. 아, 선우의 역할을 맡은 이지아입니다. 어, 이 선우의 역할은 음, 의문의 빨간 드레스를 계속 입고 그 사건마다 등장을 하는데 어, 기이한 사건 속으로 모두를 빠뜨리고 또 사건을 미궁 속으로 몰아가는 그런 <laughs> 신비로운 여인입니다. 제가 이 캐릭터에 대해서 사실 많은 이야기를 스포 관련 때문에 <laughs> 할 수 없음을 양해 부탁드리고요. 어, 그리고 저는 이 드라마 호러 스릴러라는 드라마 장르가 워낙 또 어, 흔하지 않은 독특한 소재이고, 그리고 내용뿐만 아니라 제 캐릭터가 굉장히 뭐라 그래야 되나? 굉장히 특이한 설정이에요. 되게 독창적인 설정의 그런 캐릭터라서 배우로서 너무 욕심나고 꼭 한번 어, 이런 역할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하게 됐고요. 무엇보다 진짜 이지용 감독님, 한지완 작가님 함께 작품 하, 하고 싶어서 어, 참여하게 됐습니다. 많이 기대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